네, 오늘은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DH인데요. 네, 제네시스 DH에 네, moving turn signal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세레머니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무빙 시그널까지, 그리고 순정 그 스포츠 같은 느낌과 순정 4등식 같은 느낌, 그리고 2등식 같은 느낌, 네, 5가지 버전을 네, 이 제네시스도 적용시켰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야, 세레머니로 들어오는데 데이라이트가 너무 밝아요. 네, 밝기는 뭐 순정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순정보다 조금 더 밝은 느낌. 이렇게 세레머니로 멋지게 한번 들어옵니다. 이렇게 세레머니로 들어오고요. 일단 이거는 지금 현재 무빙 깜빡이로 되어 있는데요. 네, 비상 깜빡이 해보세요. 비상 깜빡이 하면 이런 식으로 스포츠 같은 느낌입니다. 와, 멋지다. 깜빡이 끄고. 와, 우와. 미등 한번 켜보세요. 미등 켜면, 이야, 빛깔이 50% 줄었어요. 비상 깜빡이. 이렇게 무빙으로 깜빡이 끄고, 이게 지금 현재 1번 버전입니다. 자, 이쪽 깜빡이도 켜보세요. 네, 이렇게 깜빡이 나오죠? 깜빡이 끄면 세레머니 끄고, 이야, 반대쪽. 이야, 깜빡이 멋지네요. 깜빡이 끄고, 이야, 미등 끄시고. 네, 이번에는 버전을 한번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자, 시동 끄시고요. 시동 끄시고 미등 한번 켜보세요. 미등을 켜고 데이라이트가 세레머니가 없죠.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4등식 같은 느낌이죠. 자, 깜빡이 끄시고, 미등 끄시고요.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실래요? 시동 걸면 데이라이트가 세레머니가 없이 순정처럼 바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깜빡이는 4등식 깜빡이에요. 자, 비상 깜빡이. 자, 무빙이 아니라 이제 100% 4등식 같은 느낌이죠. 깜빡이 끄고, 네, 이렇게 바로 이쪽 깜빡이. 깜빡이 들어오면 깜빡이 하면 이렇게 들어오고, 깜빡이 끄고, 반대쪽 깜빡이 끄고, 네, 이런 느낌이고요. 저 라이트 한번 켜보실래요? 라이트 켜면 이런 느낌이에요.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4등식 같은 느낌으로 적용시켰고요. 깜빡이 끄고, 자, 이번에는 라이트 끄시고요. 또 다른 느낌, 이번에는 100% 스포츠 같은 느낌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또 어떻게 바뀌었냐면 시동 꺼보실래요? 자, 이번에는 그 일반 점멸로 딱 깜빡이가 딱 데이라이트 탁 들어오고 깜빡이는 무빙으로. 자, 시동 걸어보세요. 네, 이렇게 탁 들어옵니다. 비상 깜빡이 일반 점멸에서 이제 무빙으로 바뀌었어요. 이야, 세레머니를 없애고 싶으면 이렇게 없애주신다. 내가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깜빡이 끄고 탁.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그래, 무빙으로 들어오죠. 끄고 탁. 반대쪽 이렇게 무빙으로 들어오죠. 끄고 탁. 자, 이런 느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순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번에는 순정으로 바꿨어요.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들어옵니다. 깜빡이 끄고 순정이랑 똑같죠. 라이트 켜보세요. 라이트 켜면 이런 느낌이고요. 미등 켜면 연해지죠. 깜빡이. 네, 그냥 순정입니다. 미등 끄시고요. 미등 끄시고 하면 데이라이트가 원래 이렇게 꺼지죠. DH는. 와, 정말 볼품 없네요. 깜빡이. 끄고 탁 들어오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 버전입니다. 깜빡이는 전구 깜빡인데, 네, 세레머니를 넣어서 데이라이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세레머니도 들어가고요. 이제 깜빡이는 전구 깜빡이로. 마지막으로 시동 꺼보세요. 시동 껐다가 시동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세레머니로 쫙 이렇게 들어오고요. 와, 죽이네. 비상 깜빡이. 깜빡이는 순정입니다. 이 모드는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없을 것 같네요. 네, 이 깜빡이를 끄면 세레머니로 들어옵니다. 와, 나름 괜찮네요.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깜빡이 켜면 끄고, 비상 깜빡이 말고 이쪽 깜빡이 이렇게 들어오죠. 깜빡이 끄고, 이야, 반대쪽 끄고. 이쁘긴 한데 이렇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깜빡이를 다시 무빙으로 바꿔볼게요.
네, 비상깜빡이. 네, 이렇게 제네시스 DH에 세레머니까지 넣고, 그 다음에 세레머니 빼고 순정 4등식과 순정 스포츠 같은 느낌과 5가지를 바꿀 수 있는 스위치까지 써서 이렇게 제네시스 DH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와.